안녕하세요. 오늘의 포토의 김효정입니다.
이주예입니다. 이 오늘 효정씨가 준비해온 사진은 전통행사 같은데요. 이 참가자들의 얼굴이 굉장히 앳돼 보이네요.
네. 네, 오늘 준비한 사진은 바로 강원도 홍천향교에서 열린 제사십이 회 성년의 날 기념식 모습인데요. 어, 정말 갓 성인이 된 친구들이라 그런지 다들 얼굴이 참 앳되죠.
네. 그렇죠. 이 성년의 날이라고 하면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장미 스무 송이와 향수라든지 또 다른 선물들을 떠올리게 되는데요. 이 그렇다면 성년의 날 유래는 어떻게 될까요?
네. 네, 우리나라 전통 성년례는 고려 광종 때 세자 유에게 원복을 입힌 것에서 유래가 되는데요. 이후 조선시대 후기까지도 중류 이상의 가정에서는 보편화된 제도였으나 개화기 때 이후 서서히 사라졌습니다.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다시 성년의 날이 부활하게 된 거죠. 처음에는 사월 이십일, 그 다음에는 오월 육일로 날짜가 바뀌었다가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현재와 같은 오월 셋째 월요일에 성년의 날을 기념하게 되었다고 합니다.
네, 생각보다 정말 유래가 깊군요.
네.
이 성년의 날이 되면 법적으로 어떤 것들이 달라지죠?
네, 먼저 우리나라 민법상 만 십구 세부터 성년이 되는 건데요. 어, 성년의 효과는 공법상으로는 선거권의 취득, 그리고 또 기타의 자격을 취득하며 음주와 흡연 금지 등의 제한이 해제됩니다. 또 사법상으로는 완전한 행위 능력자가 되는 것 외에도 친권자의 동의 없이 혼인할 수 있고 또 양자를 할 수 있는 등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.
네, 이 권리가 많아지는 만큼 또 사회인으로서의 책임도 무거워지겠죠. 올해 성인이 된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